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황교안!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교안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십 년 전에 제가 이 청주에 초임 발령을 받았습니다. 몇 년 전이라고요? 그 사이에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사십 년이 지났어요. 그런데 나라는 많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서 지금 사십 년 전 비슷하게 되어 버렸습니다. 저는 분노하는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무너져가고 있는 거 그냥 볼 수가 없지요?
맞습니다.
그래서 나오셨죠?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제 신촌에서 청년들이 아주 의미 있는 행사를 하나 했어요. 뭐냐면 모의 탄핵 재판입니다. 모의 탄핵 재판. 탄핵 재판이 아니라 뭐라고요? 모의. 청년들이 한번 해본 거예요. 지금까지 진행되어 온 걸 따라 해보고 자기 나름대로 평가해서 최종적인 결론을 냈습니다. 세 시간 넘게 이렇게 토론하고 결론을 냈는데 결론은 뭘까요? 탄핵 각하였어요.
와!
청년들의 말이라서 우습습니까?
아닙니다.
청년들의 말인데 정확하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떠세요?
맞습니다.
제가 오늘 세 가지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첫 번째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과연 이게 정의롭습니까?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정의롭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법이 무너졌어요. 지금 법이 무너져서 대한민국이 갈 바를 잃었습니다. 이런 나라가 우리가 꿈꾸던 나라는 아니죠?
네!
자, 가장 법을 잘 지켜야 될 때가 어딥니까?
헌법재판소.
법원, 헌법재판소, 수사기관이죠.
네!
그런데 여기부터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을 누가 구속하려고 했습니까? 대통령을 누가 구속했습니까?
공수처입니다. 공수처입니다.
공수처가 했죠?
네!
무슨 죄로 했습니까?
내란죄입니다.
내란죄를 했어요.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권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는 놈들 했으니 가짜 구속이 맞죠?
네!
그래서 분노해서 청년들이 일어났습니다. 청년들이 일어나서 항의하고 저항했어요. 그랬더니 다 갖다가 붙잡아 버렸습니다. 아까 김지미 변호사가 얘기를 했죠. 연행한 것이 백 명인데 맨 처음에는 사십삼 명을 구속했어요. 여러분, 저는 평생을 공안부에서 이 불법 집회를 다뤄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통상의 경우에는 백 명 연행되면 대부분 훈방하고 불구속하고 아주 악한 사람들 한 너댓 명, 대여섯 명만 구속을 했던 것이 그동안의 관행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 백 명 중에 사십삼 명이 구속됐고 그 위에 또 몇 명이 더 구속돼서 지금은 팔십 명 넘게 그렇게 구속이 돼버렸습니다.
즉각 석방하라!
여러분, 이게 정상입니까?
아닙니다!
이게 정의롭습니까?
아닙니다!
이게 제대로 된 겁니까? 그래서 제가 이 청년들이 정말 무엇 때문에 했는가? 개인의 사익을 위해서 한 것이 아니고 나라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김지미 변호사나 마찬가지로 사람들을, 변호사들을 모아서 그 구속된 사람들을 무료 변론을 하고 있습니다.
옳으십니다!
엊그제 재판을 했어요. 이제 두 번째 재판이 된다고 하는데 여러분, 이 젊은이들이 조속히 석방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석방하라! 석방하라!
저들의 잘못된 것을 여러분 너무 잘 아실 거예요.
수사권도 없는 공수처가 구속영장 청구해보니까 청구해보니까 안 되니까 어디로 옮겼어요? 본래 공수처의 관할은 중앙지방법원입니다. 안 되니까 공수처 옆에 서부지법원으로 옮겨가지고 서부지법에서 했습니다.
빨갱이 소굴이다!
그래서 그래서 짬짬이라는 말을 하죠.
네!
법원이 그래도 됩니까? 정말 정의롭지 못한 일, 일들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정말 이런 것을 우리가 방관해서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정말 여러분 말대로 반드시 법치를 바로 세우는 정의를 세워서 대통령을 조속히 석방하고 또 각하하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지금 여러분 대통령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반드시 기각입니다!
각하가 되거나 기각이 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겠죠?
네!
이게 국민의 뜻이죠?
네!
예, 여러분 모두의 뜻이 결국 승리로 나아가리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제가 몇 가지 질문을 하겠다고 그랬습니까? 세 가지 하겠다고 그랬죠? 예, 벌써 잊으셨나? 첫 번째 질문이 뭐였습니까? 윤 대통령 탄핵 정의로운가? 이걸 물었죠.
네!
둘째 질문은 민주당의 행태 이래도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이제 탄핵 몇 번 하게, 하겠다고 하고 있어요.
삼십 번째입니다!
지금까지 몇 번 했습니까?
스물아홉 번입니다!
스물아홉 번인데 또 최상목 탄핵하겠다고 하고 있죠.
네!
탄핵하고 탄핵하고 탄핵하겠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다음 월요일 날에는, 다음 월요일에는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추진에 대한 결론이 나옵니다. 한덕수 총리가 탄핵 기각되겠습니까? 탄핵 되겠습니까?
기각입니다!
기각되죠?
기각입니다. 네!
이제 한덕수 총리의 기각이 눈앞에 있는데 최상목의 탄핵 추진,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어차피 한덕수 총리가 나오면 최상목 권한대행은 어떻게 됩니까?
제자리로 갑니다.
어차피 지금 있던 자리 재정기획부 장관으로 가겠죠?
복귀됩니다. 맞습니다.
네. 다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를 탄핵이 기각될 걸 뻔히 알면서 한덕수가 나올 것을 알면서 그러면서 최상목 탄핵 소추를 하겠다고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는 겁니까?
안 됩니다.
안 되는 것이죠. 해봐야 소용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이렇게 하는 것은 이유가 뭘까요?
소용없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재명 때문입니다.
이재명을 막겠다는 거고 나라를 망가뜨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맞습니다.
맞습니다.
장관마다 다 탄핵하면 이 나라 일 누가 합니까? 이 사람들이 대해서 다 구치소에 교도소에 집어넣으면 이 나라 일 누가 합니까? 저들이 못하면 우리 국민들이라도 하겠지만 이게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다.
비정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선포하신 거예요.
맞습니다.
다른 거 다 안 되니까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신 거 여러분 잘못됐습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라를 살리기 위한 마지막 도구요 수단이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윤 대통령을 되살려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반드시 살려내야 됩니다.
여러분 다 그래서 오셨죠?
네.
자, 제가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제가 두 가지 질문 던졌어요. 첫 번째는 뭐였죠? 탄핵은 정의로운가? 대통령 탄핵은 정의로운가? 두 번째는 뭐였죠? 민주당 이래도 되는가? 답은 여러분이 다 내셨어요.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공화국이죠? 세 번째 질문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공산주의로 가도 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공산주의로 가도 되겠습니까? 여기 어린, 어린아이들이 지금 왔다 갔다 뛰어놀고 있어요. 자유롭게 뛰어놀고 있어요. 공산국가가 되면 저 아이들이 어떻게 살겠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폭압과 압박 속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런 나라가 되겠죠.
네.
우리가 이 아들, 딸들, 손자들에게 그런 나라를 물려줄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만약 한 번만 더 정권을 뺏기면 우리나라는 제가 볼 때는 반드시 공산국가로 갑니다.
맞습니다.
제가 틀렸을까요?
맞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권의 모든 정책들이 다 사회주의 정책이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내가 다 얘기할 것도 없이 문재인 정부의, 정부의 모든 정책은 다 사회주의 정책이었어요.
빨갱이들입니다. 빨갱이를 척결합시다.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판만 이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세상은 사회주의가 돼버렸는데 판만 바꾸면 이제 공산국가로 가는 겁니다. 우리가 깨있지 못하면 공산국가에서 살게 되는데 여러분 이거 되겠습니까?
됩니다.
지금 박선원이라고 하는 국회의원이 있어요. 박선원의 이야기 아시죠? 예. 본래 노상원을 여러분들은 뭐라고 부릅니까? 노상원 아시죠? 뭐라고 부릅니까 여러분은? 노상원이라고 부르죠?
보호보살입니다.
그런데 이 박선원은 이 사람을 뭐라 부르냐면 로상원이라고 불러요. 여러분 로상원이라고 부릅니까? 지금 안에 빨갱이의 피가 흐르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스물스물 대한민국이 무너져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화나시죠?
네,
화납니다.
우리도 화나는데 정말 분노하고 화, 화가 나서 분신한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세요?
안타깝습니다.
이 사람 잘 사는 사람이에요. 여유가 있는 분이에요. 가정도 행복한 분이에요. 제가 문상을 갔는데 정말 가슴이 찢어지더라고요. 이런 분이 왜 분신을 했겠습니까? 나라가 무너지는데 국민들이 깨어나지 못하니 같이 싸워서 자유 대한민국을 살려내자, 바로 그 마음 아니었겠습니까?
맞습니다.
이게 첫 번째 일도 아니에요. 두 번째 일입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면 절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아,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켜내야만 합니다.
지켜내야 합니다.
며칠 전에 삭발한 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요 며칠 사이에 삭발한 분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몇 명이나 될까요? 얼마? 오백 명.
한 단체에서 삭발한 분들이 칠백 명이었어요, 여러분.
와!
오백 명을 목표로 하겠다고 했는데 나중에 들어보니 칠백 명이었답니다. 왜 했겠습니까, 여러분? 좌파 정권, 나라 무너뜨리는 정권들의 분노에서 삭발까지 한 것이겠죠. 오백 명, 팔백 명이, 칠백 명이 다가 아니에요. 또 다른 조직에서도 백이십삼 명 삭발하려고 했는데 삼백 명이 했다고 합니다. 이 박수 칠 일은 아니겠지. 응원의 박수 부탁합니다. 정말 천여 명에 가까운 분들이 왜 삭발을 했겠어요? 왜 단식을 했겠어요? 단식하는 사람들 저 무도한 경찰이 또 다 끌어냈답니다. 나라가 무너져가는 걸 보고서 분노한 저분들이 무슨 잘못이 있어서 끌려가야 됩니까, 여러분?
지금이 헛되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막으려고 하다가 연행돼 버렸어요. 그 사람 연행하려는 걸 막는 게 무슨 죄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저는 이런 사건 수사를 너무 많이 해본 사람이에요. 백 명이 연행됐다면 많아봐야 대여섯 명이라니까요. 이거를 거의 팔십 명 가까이 구속하고 단식해도 끌어가고, 이거 정말 말이 됩니까? 이제는 우리 대한민국 살려내야 됩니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대한민국을 살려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알기로는 청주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일이 아주 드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래, 많이 모였죠? 다 대한민국을 살려내기 위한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뭘까요? 대통령 탄핵 소추했잖아요. 이거를 각하해야 됩니다. 그렇습니까? 자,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자꾸 일어나라 앉아라 해서 좀 불편해 하셨는데 이거는 정말 일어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일어나십시오.
안, 나, 안 일어나도 됩니다. 대통령 탄핵 각하에 찬성하면 안 일어나도 됩니다. 다 한번 일어나세요. 자, 제가 구호 한 번 딱 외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세 번 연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각하하라!
가라! 각하라! 각하라!
각하하라!
각하라! 각하라! 각하라!
각하하라!
각하라! 각하라! 각하라!
정의가 하늘을 울리게 합시다, 여러분!
갑시다!